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피부과 이종희입니다. 어, 오늘은 흉터의 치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텐데요. 흉터, 신경이 쓰이는 경우들이 많죠. 특히 노출부에 있을 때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럼 흉터의 치료는 도대체 어떻게 하고 있는 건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겠습니다. 흉터 치료를 크게 나누면 세 가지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표면을 막아주려고 흉터가 생긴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피부 표면을 어떻게 하든지 움직이지 않도록 하고 정상으로 유지를 하려고 하는 피부 표면의 지지가 필요하고요. 또 보습을 하라고 되어 있는데 요건 뒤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염증이 생기지 않도록 하고 피부를 빨리 덮어서 정상 피부로 만드는 것이 흉터 치료의 근간입니다. 피부 표면을 움직이지 않도록 하는 거가 중요한 게, 많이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우리 몸에서는 어 이거 잘못하면 염증이 생기거나 감염이 생기겠는데, 그래서 그런 부위가 계속 덧살처럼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 이 연구는 켈로이드 환자에서 켈로이드가 잘 생기는 위치를 통계적으로 조사를 한 연구입니다. 잘 보시면 두피는 우리가 뭐 움직일 게 없죠. 머리를 어딜 움직이겠어요, 피부를. 두피에는 켈로이드가 절대 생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턱 부위는 생길 수가 있거든요. 켈로이드 환자에서는. 여러분들 여드름 흉터 환자들 보시면 볼은 막 파여요, 피부가. 그런데 턱은 튀어나와요. 흉터가 똑같은 여드름인데. 근데 볼 부위는 움직일 게 많이 없어요. 재생이 안 되기 때문에 파이는 흉터가 생기고요. 턱은 밥을 먹고 말을 하고 계속 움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염증을 조절 잘 안 해놓으면 튀어나오는 켈로이드 여드름 흉터가 생기는 거죠. 가슴 같은 경우 계속 숨을 쉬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흉터가 심하게 생길 수가 있고, 뭐 다른 위치보다는 움직임이 많은 부위, 견갑골이나 어깨, 팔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위를 계속 자극을 주게 되면 피부에서 밑에 있는 세포들을 계속 만들라고 자극을 주기 때문에 켈로이드나 또는 켈로이드 체질이 아닌 환자의 경우에서는 비후성 반흔이라고 하는 앞에 덧살이라고 설명한 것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손상을 받거나 또는 수술을 받은 위치는 많이 움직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흉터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아까 제가 뭐 보습이라고 잠깐 설명드렸는데요. 아니, 흉터하고 보습하고 무슨 관계야? 내가 보습제를 발라야 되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보습이라고 하는 거는 물을 피부에 더해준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피부는 우리 몸의 세포는 백 퍼센트가 물로 차 있어요. 근데 외부 환경은 백 퍼센트가 수분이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몸에 있는 수분도를, 살아있는 세포의 물을 밖에서 뺏어가려고 하거든요. 그걸 막아주는 게 피부입니다. 그래서 피부층을 막고 있어야 우리 몸에 살아있는 세포에 물을 보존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따라서 피부 보습이라고 하는 거는 방어막 기능을 얘기를 해요. 시중에 나와 있는 보습제들 있죠. 보습제를 바르는 게 외부 환경으로부터 우리 몸에 있는 수분도를 뺏어가지 않도록 도와주는 것들이 보습인데요. 그런 기능들은 피부 원래 기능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보습이 잘 된 피부 환자들 경우에는 실제로 다친 부위도 흉터가 잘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살성이 좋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근데 시중에 나와 있는 흉터 치료제의 대부분도 흉터 보습 기능을 이용한 겁니다. 근데 여러 가지 제제들이 있어요. 뭐 붙이는 제제, 바르는 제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피부에서 막을 만들어줬다라는 자극을 주게 되면 어, 피부가 정상이구나. 근데 난 그만 만들어야겠다 라고 하는 자극이 주어져서 흉터가 계속 튀어나오게 하는 것들을 막아주게 됩니다. 그런데 어, 이거 피부층이 조금 보습이 안 되네. 내 물을 밖으로 뺏어가겠네. 그러면 내가 피부층에 문제가 있으니까 밑에서라도 만들어서 막아주자 라는 자극들이 일어나요. 그래서 흉터가 계속 튀어나오고 부풀어 오르고 그런 자극들이 계속 있기 때문에 가렵거나 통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흉터 치료 제제들은 보습 기능을 이용한 제제들이고요. 그것에 가장 많이 쓰는 게 실리콘 겔 제제들입니다. 실리콘은 의료용 실리콘이라서 실제로 성형수술할 때 몸 안에 넣는 제제들도 실리콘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쓰기 때문에 웬만한 테이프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의 경우에도 실리콘 젤로 뭐 시트형으로 나온 것들은 쓸 수가 있습니다. 또는 붙이기 어려운 부위에는 바른 연고들도 나와 있어요. 아래 남자 환자 사진을 보시면 안경에 이렇게 긁혔어요. 하필 미간 주름이 있는 데가 긁혀서 상처가 돼서 오신 분인데 연고만 열심히 삼 개월 발랐습니다. 두 번째 사진 보면 번들번들해요. 너무 연고를 많이 바르셔서. 이렇게 열심히 했더니 그냥 주름처럼 바뀌어 있죠. 초기에 이런 흉터 연고들을 잘 사용하게 되면 흉터를 거의 없앨 수 있는 방법들도 있고요. 하지만 외과적인 수술을 했을 경우에는 피부 전층을 이렇게 꼬매주기 때문에 연고만 갖고 흉터를 없앨 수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흉터가 벌어지거나 튀어나오거나 약간 보기 싫게 변하는 걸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흉터 연고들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여기까지는 어, 내가 안 움직여야지. 그리고 어, 바르라고 그랬지, 붙이라고 그랬지. 그래서 이걸 열심히 했는데 그래도 흉터가 생기는 경우들이 있어요. 또는 계속 부풀어 오르거나 그런 경우에는 염증이 계속 아래에서 일어난다든지 내가 살성이 계속 뭐 콜라겐을 계속 만들어낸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을 경우에만 피부과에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제 많이 하는 게 주사를 쓰는 것들이 있는데요. 주사들은 이런 콜라겐을 많이 만들지 못하도록 하는 주사제들을 쓰게 돼요. 제일 많이 쓰는 게 스테로이드 주사고요. 실제로 그 부위에만 사용하기 때문에 뭐 전신적으로 걱정할 만한 그런 뭐 부작용이 생기거나 하진 않습니다. 또는 잘 낫지 않은 킬로이드의 경우에는 항암제를 희석해서 쓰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킬로이드가 정말 치료가 안 된다는 걸 여기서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그 외에도 최근에 신약들이 많이 나와 있기는 한데요.
제일 많이 쓰는 것들은 주사요법입니다. 요새 레이저 많이 하죠. 레이저는 이제 콜라겐 만드는 거 억제해주는 쪽으로 갈 수 있는 이제 방향을 틀어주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계속 만드는데 이렇게 못 만들고 낮춰주도록 하는 것들을 이제 뭐 주사에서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다든지 또는 잘 안 낫는 경우에는 항암제까지도 쓸 수 있기 때문에 항암제를 주사할 때에는 피부 괴사나 색소 침착이 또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제일 많이 하는 흉터 치료는 이제 스테로이드 주사와 함께 레이저를 복합해 쓰는 것들을 제일 많이 하기는 합니다. 레이저 단독으로 쓸 수도 있고요. 또는 아주 심한 킬로이드의 경우에는 방사선 치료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치료들은 환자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아, 내가 수술하거나 다치거나 했는데 흉터 재생 과정에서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한 한 달이 넘어갔는데 약간 빨가면서 올라온다든지 상처가 붉은색이 잘 빠지지 않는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이런 치료들을 통해서 흉터를 줄이고 또 빨리 치료하는 것들이 좋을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흉터가 환자들이 항상 오시면 얘기를 하세요. 어, 이거 없애주세요. 뭐 저도 없애고 싶긴 해요. <laughs> 그런데 없앨 수 있는 거는 한 번 생긴 거는 없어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흉터의 치료는 없애는 게 아니고요. 이상적인 걸 만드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개구리가 숨어 있는데 잘 찾기가 어려워요. 주변이 파랗기 때문에. 그러니까 눈에 안 띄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튀어나온 부분이 있는 거는 편편하게 좀 만들어줘서 눈에 안 띄게 하고, 색깔 차이가 너무 많이 나면 색깔을 맞춰주고, 또 주름선에 가능하면 맞춰줘서 주름처럼 보이게 해주고, 또 흉터가 너무 넓어 보이면 눈에 띄겠죠. 그래서 약간 좁게 만들어주고 눈에 안 띄게 하는 이런 흉터를 만드는 걸 얘기를 하고요. 초기에 수술 흉터가 아닌 환자들의 경우에는 앞에서 연고 바르고 좋아진 사진들 보여드린 것처럼 어, 상처 관리나 초기 흉터 연고를 잘 사용하게 되면 없앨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전체적으로 칼이 들어간 수술적인 흉터에는 없어지긴 어렵습니다. 또는 이미 흉터가 돼서 만들어진 흉터, 뭐 튀어나와 버렸거나 킬로이드가 이미 돼버린 흉터는 없어지진 않는 거죠. 앞에 얘기한 것처럼 미용 쪽을 조금 보기 좋게 하고 또는 증상을 없애주고 하는 쪽에 치료를 하는 거고요. 또 평소에 피부 방어막이 잘 만들어진 환자들 같은 경우 그거를 저희가 보습이 잘 된 피부라고 얘기를 해요. 보습이 잘 된 피부는 다쳐도 빨리 잘 낫고, 그 얘기는 흉터도 잘 안 생긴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피부 관리의 첫 번째 또는 흉터 예방의 첫 번째는 보습 관리를 하자. 내가 피부가 많이 건조하거나 그런 경우에는 좀 평소에도 보습제를 잘 꼼꼼히 발라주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뭐 다치지 않으면 제일 좋겠고요. 혹시 다치더라도 빨리 흉터가 예쁘게 남을 수 있고 흉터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하는 것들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또 흉터에 너무 걱정이 되거나 어, 내가 적절히 앞에서 집에서 하는 걸 다 했는데 어, 이게 빨간 게 잘 안 빠지네 라든지, 수술 자국이 있는 데가 너무 많이 움직이는 위치에 있다든지 흉터가 걱정이 되는 경우에는 어, 피부과 전문의의 치료를 초기부터 상담을 잘 하시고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흉터 치료는 어떻게 하고 어, 어떤 과정을 통해서 하는 것들을 알아봤습니다. 흉터를 없애고 싶긴 한데 정말 지우개처럼 지우고 싶죠. 근데 없어지지 않는 경우들이 많아요. 하지만 여러 가지 뭐 바르는 제제, 뭐 붙이는 제제, 움직이지 잘 않는 거라든지 뭐 행동 교정이라든지 또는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치료들을 통해서 흉터를 가장 최소화하고 미용적으로 보이지 않도록 할 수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지식들을 통해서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